자, 안녕하십니까, 잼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츠제로에서 나온 스파이 패밀리 아냐 포저하고 반프 반다이 VIBRATION STARS 네즈코 혈기화된 거, 네, 요렇게 두 개 준비했습니다. 이 제품들은 다 5월달 말에, 5월 말에 이제 출시가 된 제품들이고, 그래서 요거 이제 아냐 포저는 조금 기대를 많이 했던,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요 박스에 요렇게 헤드가 두 개 들어가 있고, 이렇게 웃는 얼굴, 자는 얼굴, 이렇게 약간 하품하는 얼굴. 그래서 요게 이제 DP하기도 좋게끔 요렇게 넓은 형식으로 이런 스탠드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기대 많이 했었고, 그리고 바이브레이션은 반프 중에 유일하게 이제 또 프로토타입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잘 내주는, 그런 반프 라인 시리즈 VIBRATION STARS, 요것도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또 나오고 있죠. 전에도 많이 나왔었고. 자, 그래서 오늘 먼저 개봉할 거는 아냐 포저부터 먼저 개봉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블라스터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특이한 형식입니다. 자, 제품은 이렇게 비닐팩으로 잘 포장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완성품입니다. 네, 자, 이렇게 책들 이렇게 이쁩니다. 이런 기름기 같은 경우는 내비두면 다 날아갑니다. 공기 중에. 자, 베이스가 벌써 베이스가 굉장히 고급져요. 스파이 패밀리 로고가 새겨져 있고, 네, 자, 간단합니다. 간단하고 무게는 이 강아지가 크기 때문에 약간 조금 묵직한 느낌이 느껴져요. 먼지 좀 털어내고, 자, 자는 얼굴, 자면서 하품하는, 네, 그런 헤드, 귀엽게. 이런 디오라마들이 참 잘 나왔습니다. 베개나 이런 책들, 강아지, 큰 이 개, <laughs> 개, 네, 이거 강아지, 개라고 하는 게 더 맞겠죠. 큰 강아지 이름은 지금 기억이 안 나지만, 그래서 바닥도 이렇게 이런 나무 바닥에 이런 것도 표현이 되어 있고, 아니야, 아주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네. 손 디테일도 네. 헤드 교체 방식, 네. 머리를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머리를 빼주고, 얼굴을 빼주고, 이게 이제 두 번째 헤드, 아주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딱 껴주고, 머리를 껴주면 이렇게 귀여운 아냐의 모습이 연출이 됩니다. 아우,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깔끔하고요. 디오라마 굉장히 잘 나왔고, 베이스 어느 정도 높이가 또 있고, DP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냐의 포즈 아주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네. 저는 저 웃는 얼굴, 눈 뜬 얼굴을 로 DP를 할 생각입니다. 자, 다음은 바이브레이션 네즈코, 이거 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비닐 포장 다 되어 있고요. 파츠가 헤드만 끼면 되네요. 검은색 베이스 조금 큽니다. 약간 좀 커요. 네, 베이스가. 자, 바디, 오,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도 오, 헤드 데칼이 아주 선명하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머리 이마 라인도 적정하게 이렇게 머릿결이 표현되어 있죠. 네, 아주 보통 이제 반프레스토 일반 이제 유대장 뭐 이런 만원짜리들 보면은 여기 이렇게 다 뭉개져 있죠. 아예 일자로. 네, 어느 정도 표현이 되어 있고, 머리는 다 PVC. 근데 약간 여기 원래 여기가 이렇게 많이 빨갰나? 네, 많이 좀 약간 붉은 느낌이 있습니다. 뿔도 PVC. 네. 그래서 헤드를 결착을 줄 건데 잘 안 들어간 느낌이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드라이기로 해서 드라이기 좀 하겠습니다. 드라이기로 해서 이렇게. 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쏙 들어갔습니다. 네, 이런 포즈고요.
조금 맞게, 그림형 맞게 좀 잡아주는, 모양 잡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저가형들은 박스 안에서 이제 모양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조금 잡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네. 심줄 표현까지. 헤드 잘 나왔습니다. 네, 굉장히 잘 나왔고 포즈도 역동적이고 상당히 뻑뻑합니다. 와, 이건 좀 그리스 좀 발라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뻑뻑해서 쏙 들어가죠. 이렇게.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와, 근데 네즈코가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 PVC예요. 다 PVC고 공중에 떠있기 때문에 웬만한 제일복권에 나온 네즈코보다 더 퀄리티 높다, 퀄리티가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은 발판이 이제 근데 조금 항상 문제죠. 항상 그렇죠. 이 저가형들은 발판이 이렇게 검은색으로 퉁짜된 발판. 그래도 제품은 잘 나왔습니다. 네. 헤드도 그렇고 포즈도 굉장히 역동적이면서 크기도 적당하고요. 아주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요 가격대에서 요 정도 퀄리티면은 진짜 바이브레이션은 평타는 쳐줍니다. 평타 이상 가격 대비.
좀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아냐의 귀여운 모습, 그리고 네즈코 잘 나왔죠, 핵이? 네, 헤드 잘 나왔습니다. 포즈도 잘 나왔고, 네. 책들도 이렇게 있고, 네, 자, 오늘 이렇게 아츠제로의 스파이패밀리, 네, 아냐 포저 이렇게 개봉 리뷰 해봤고, 요 바이브레이션 반다이의 바이브레이션 네즈코 혈귀화, 예, 이렇게 두 개 리뷰해봤습니다. 아츠제로 아냐, 네, 굉장히 잘 뽑아줬습니다. 네, 굉장히 마음에 들고, 바이브레이션 네즈코도 가격 대비 굉장히, 네, 칭찬할 만한 그런 퀄리티예요. 그래서 이 두 제품 다, 네, 잘 나왔다 저는 생각이 됩니다. 두 제품 다 만족하는 그런, 네, 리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간단하게, 네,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품도 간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잼프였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